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사 페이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네, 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아마 여러분이 암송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입니다. 어, 암송 구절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신앙생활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말은 쉬워도 현실의 삶 속에서 나를 죽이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말이지만 예수를 믿고서 새롭게 변화된 경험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 경험, 체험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이런 체험 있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청년 때 필리핀에서 삼 개월 동안 언어 연수 겸 선교 훈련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교회 청년부에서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다녀왔는데 가기 전에 몇 달을 모여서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다녀왔습니다. 시골에서 아주 깡촌에서 자랐는데 처음으로 외국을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그때 얼마나 들뜨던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함께 간 청년들 대부분은 영어 공부를 하느라고 열심히 했습니다. 시간 남아, 나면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저는 밖으로 나도는 것을 좋아하나 봅니다. 주말이면 현지 교회에다가 데려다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떨어져서 현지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시골 교회에는 우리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우리 한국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그냥 동네에서 살고 있던 청년들도 있었고 또 도시에 나가서 일하다가 주말이면 집으로 돌아오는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산골 마을에서 제가 갔던 곳이 상당히 바기오라고 저 위쪽 산골, 산동네인데 외국인, 특히 한국 사람 만날 기회가 흔치 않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반갑게 맞아주는지 밤새도록 손짓 또 발짓, 몸짓 다 동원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주일이 되면 말은 못 알아듣더라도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가장 의서, 의사소통이 잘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영어를 잘하더라도 현지인의 영어를 알아듣는 것은 다릅니다. 제가 가장 현지 사람들 언어를, 영어를 잘 알아듣고 그래서 통역을 해줄 정도가 되었습니다. 역시 언어는 부딪혀서 배우는 것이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그때 필리핀 사람들은 대부분 종교가 카톨릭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카톨릭 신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가톨릭도 똑같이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그 사람들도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카톨릭과 개신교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개신교인들을 구분할 때 Born Again Christian이라고 불렀습니다. Born Again은 다시 태어난다. 즉 거듭난 크리스찬이라는 뜻인데 개신교인들한테 참 좋은 별명을 붙여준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가톨릭 신자들이 들으면 그러면 자기들은 거듭나지 않았는 것이냐라고 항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 이런 삶은 어떤 모습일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자주 들었던 말씀을 복습하는, 복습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본문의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아무리 스스로 의롭게 되고자 해도 하나님 앞에서 누구도 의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철저히 살더라도 인간 스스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만 죄를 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율법을 잘 지키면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미 율법을 대신하여 새로운 구원의 길이 열려 있음에도 계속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답답하게 여겨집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예수님이야말로 성경이 예언하신 메시아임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구약의 성경을 바울만큼 잘 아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어쩌면 성경을 잘 알았기 때문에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누구보다도 분명하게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 믿고 바울은 전에 알던 세상의 지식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할 때 그가 알고 있던 성경 지식만큼은, 이 성경만큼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신 대로, 성경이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인간이 죄 지을 때마다 그 죄를 사하기 위해 성전에 가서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이제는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을 흘려 주심으로 모든 죄를 사하셨음을 믿을 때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으로 개신교가 탄생하는 계기를 마련해 준 루터에 관한 일화가 있습니다. 로마에는 성계단 성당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스물여덟 개의 돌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이 어디서 왔는고 하니 예수님이 잡히시고 빌라도의 법정에서 최후의 진술을 하기에 오르셨던 그 돌계단을 스물여덟 개 계단을 그대로 옮겨왔다고 전설 같습니다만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시며 오른 이 계단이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떠올리며 무릎으로 그 계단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계단을 오르다 보면 무릎에서 피가 나기도 하는데 육체의 고통이 크면 클수록 자신의 죄가 사해진다고 믿으며 끝까지 계단을 오른다고 합니다. 루터도 성당을 찾은 참배객들 속에서 무릎으로 그 계단을 오르던 중 성경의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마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무리 그런 고행을 해봤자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무리 철저하게 행위를 한다 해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이것을 깨닫고 계단을 끝까지 오르지 않고 중간에 일어나서 내려왔다고 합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대속하셨음을 믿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믿고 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구원을 얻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성도, 새 생명을 얻은 성도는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예전과 달라지는 것처럼 분명히 변화를 체험합니다. 주변 환경은 그대로이지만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니까 세상이 온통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제가 청년 때 크신 은혜를 체험한 후 한순간에 그냥 아침과 점심이 완전히 달라지게 온 세상이 새롭게 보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은혜 받고 보니까 바람에 이렇게 살랑거리는 나뭇잎들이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지, 나뭇잎에 햇빛이 통과하는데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길가에 풀 한 포기도 다 의미가 있게 보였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만 생각해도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를 체험한 것입니다.
오늘 또 보니까 주일 아홉 시만 넘어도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소한 한 시간 전에는 거의 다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일찍 나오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집에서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하니까 일찍 나왔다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마음이 기뻐서가 아니겠습니까? 교회당에 나오는 것이 마음에 내키지 않는다면 그렇게 빨리 오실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예수 믿고 변화된, 변화된 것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가끔 만약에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 속에서 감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에게는 주어진 의무도 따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 남아 있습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날 때라야 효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머리로만 믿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믿음은 삶 속에서 행함의 열매가 있어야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그냥 머리로 입으로 믿어서는 능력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이 시간에 몇 가지 질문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본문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즉 내 자아가 죽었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은총을 체험하고서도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 때가 많습니다. 순간순간 눈앞의 것에 마음을 뺏겨 자기 뜻대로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변화되지 않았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 광야로 나와 마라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사흘 동안이나 물 없이 지내다가 샘을 발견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샘의 물이 쓴물이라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곧바로 원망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다는 표현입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히브리어로 샘과 눈은 발음이 같습니다. 아인입니다. 아인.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었다. 이것은 곧 우리 눈이 새롭게 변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더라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변하게 되니까 모든 것이 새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눈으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욕심으로 세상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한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또 이러한 눈으로 세상을 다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날마다 성화되고 있는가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구원을 이야기했습니다만 정확히 말하자면 구원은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물론 영혼의 구원은 한 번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성화의 과정, 천국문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성화되는 과정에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강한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죽느냐 사느냐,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철저하게 훈련에 임해야 합니다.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에 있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조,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이 날마다, 날이면 날마다 끌려가서 가스실에서 처형을 당합니다. 아침마다 독일 나치 장교가 와서 모여있는 사람 중에 너, 너 나와 이렇게 지목하는 사람들은 다 가스실에 실려가서, 끌려가서 죽습니다. 생사가 이 독일군 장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저자가 자세히 살펴보니까 어떤 사람을 끌고 가는가, 아무나 끌고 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특정한 사람만 끌고 가는데 건강한 사람이냐 뭐 병약한 사람이냐 이것도 아닙니다. 또 젊은 사람, 늙은 사람도 아니고 또 지식이 있는 사람, 무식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의지를 잃고 낙심하고 절망하여 눈의 초점을 잃고 자포자기한 사람을 끌고 가는 것이구나, 이것을 눈치챘습니다. 그래서 독일군도 사람인지라 아무나 끌고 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알게 된 저자는 거기서는 면도기도 다 빼앗겼지만 유리 조각, 유리 병 조각으로 피부를 상하면서도 면도했습니다. 날마다 깨끗하게 세수를 했습니다. 눈빛을 초롱초롱하게 했습니다. 강한 삶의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훗날 이 수용소에서의 경험으로, 경험을 바탕으로 의미요법이라는 것을 창시했는데, 사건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삶의 의미, 생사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살고 죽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생사가 달린 문제라고 여기고 여러분 날마다 성화의 과정, 우리의 보는 눈을 새롭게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음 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신앙생활에 정성을 다 쏟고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같은 일을 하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하는 것과 마음 없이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사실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가 아닙니까? 어, 우리끼리는 누가 더 낫거나 못하다고 평가합니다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인간은 그저 피조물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늘 아래 피조물의 세계는 하나같이 마찬가지일 텐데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성화되자고 열심히 노력하라고 했지만 그것으로 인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무엇보다 우리 마음 중심을 기쁘시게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울에서는 거리를 따지지 않고 아무리 멀더라도 좋은 교회를 찾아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서울 이쪽에서 뭐 저쪽 끝까지 가려면 몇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이재철 목사님 은퇴 전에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이 양화진에 있습니다. 어, 이 백 주년 기념관을 빌려서 어, 예배를 드리는데 이 목사님이 유명하신 분이라서 주일에는 많은 성도가 찾아옵니다. 왔었습니다. 보통 삼 부로 나눠서 예배를 드리는데 일 부 예배는 일곱 시. 여러분, 일곱 시 예배 드리려면 몇 시에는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집이 먼 사람들. 일곱 시 예배 드리려면 다섯 시요? 다섯 시면 늦죠. 최소한 네 시에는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원고를, 원고대로 그대로 설교하시는데 그냥 설교가 아니라 보지 않고 다 외워서 사람들 눈을 보면서 똑같이 설교하는데 일, 이, 삼 부 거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철저히 준비해도 일부 예배를 딱 드리고 나면 뭔가 부족한 부분이 보여서 수정을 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 조금, 조금 이건 아니네 하고 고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몇 부 예배 때 제일 완벽한 설교 원고, 원고가 나오겠습니까? 예? 삼 부 때 본인이 생각해도 이것은 좀 괜찮다, 완벽하다고 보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예배 시간에 성도가 가장 은혜를 받는가? 이것을 살펴보니까 삼 부 때가 아니라 언제겠습니까? <laughs> 일 부 때. 원고는 좀 부족하고 서툴더라도 일부 예배에 나오는 성도들이 가장 은혜를 받는구나, 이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정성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모처럼 쉬는 주일에 늦잠 자는 것 정말 달콤합니다. 그런데도 예배를 위해 일찍 나오는 성도들은 어느 예배 시간, 예배 시간보다도 사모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들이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있는 곳, 내가 정성을 쏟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하나를 받으실 때 기뻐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질 자체보다도 우리의 마음 자세를 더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물질을 드릴 때도 마음을 담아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면, 예수를 믿어서 기쁨이 있으면 세상 또한 온전히 달라집니다. 똑같은 환경이지만 내가 은혜를 받고 나면은 세상이 달라진 것을 분명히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놀라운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